왼쪽. 아, 저 인피 조금만 달고 들어가도 되죠?
어, 스킬 썼는데?
아, 그럼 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. 오 초 세고, 삼 초 세고 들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.
응. 어, 추워.
더워.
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은데?
아,
신이시여, 그분의 손길
걸었고,
평화로 충만하라. 그곳은 천사들이여,
와, 나 걸려. 어? 이거,
바로 풀죠.
어? 응?
오, 두. 놀래라. 바로 풀겠습니다. 곡은
와, 렉 왜 이렇게 걸릴까? 너무 다
나오시고,
평화로 충만하라.
세 개?
하나, 둘, 나왔어요.
나와. 응?
풀었어요.
신께서 행하신 복수, 신성한 빛이
잉.
어, 이거,
자, 하나, 두 개, 아, 하나 맞을게요. 아, 지금 한번 풀, 아, 잠시만.
자애로 사랑,
나오세요, 펠령님. 한번 풀게요, 지금. 나 세 개.
어, 어, 와,
초록앞. 됐어요. 하나 더. 하나, 두 개까지 맞아두죠. 풀고.
빛의 검으로
나오세요, 펠, 저, 저거, 레드님. 지금 풀겠습니다. 이오일공, 와, 이렇게도 이오일공.
어, 야,
천사들이
지금 그거 했어요. 걸었어요.
이곳에 평화.
또 바로 풀겠습니다.
신성한 빛이
나 왜 안 맞아, 이씨.
아, 야.
제가 맞으면 나올 거예요. 하나 더 맞을게요. 이까지.
와.
좋아. 저기 나왔고요. 고금 풀었고
신성한 빛이
하나 맞을게요. 고금 하나 더 맞을게요.
이곳에 평화. 신성한 빛이 신성한 빛이
풀게요. 풀고 존버좀 길게 할게요.
응.
풀었군요. 곡은 날라가요.
가자.
어, 이거 왜, 내 이거 왜 맞아?
빛의 검
이제 이십 초, 십오 초 남았습니다.
신이시여,
초록인데 이거 안 맞겠지? 걸었어요.
우리에게 힘을. 어, 천사들이 천국의 문을 지켜드릴게요.
아, 나. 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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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. 이거 이십삼 분이었나? 기억이 안 나는데? 일단 이십삼 분 이십 초로 볼게요.
신성한 빛, 빛의 검, 빛의 검, 이곳에 평.
근데 끝나겠는데, 평딜 하다가? 일단 지금 바로 풀 거예요. 풀 거예요. 피, 피가 없네. 아이고. 두 개.
아, 세 개.
어?
풀어야 됩니다, 선생님들.
자애와 사랑,
나오세요, 양이님. 선생님, 실 맞아주세요. <laughs>
빛의 검,
풀었고요.
아, 야호.
괜찮아요. 지금 이거 이십삼 분 같으니까 한번 풀게요.
빛의 검,
지금 그냥 한번 풀게요. 그, 아, 나. 풀었고.
아,
숭고한 뜻,
아이고, 이거 왜 만져? Bind 그냥 걸어버렸어요.
맞아, 맞아.
끝내자.
어?
음, 자, 심 드렸고. <laughs> 진짜. 아, 정말 질끔 올랐네.
응?
<laughs> 드라마.
낭만 높은.
커먼요.
신께서 행하시는
와, 삼백이십일.
펠령님 보고
네, 까주세요. 두 분 같이 까실?
다 같이 때릴까요?
다 같이 때릴까요? 아니, 뭐 레드님 까셔도 되고. 그거야 뭐 다 운이지 뭐. 제가 아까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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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이미 끝나. 우와, 소조다.
와,
이게 다 스탯을, 스택을 쌓는 거지요 뭐. 뭐, 뭐 나왔냐면요. 경쿠 두 개랑 놀긍, 강환불, 대영보, 반파별, 꺼불 하나 나왔거든요. 이거 일 등 놀긍, 이 등 강환, 삼 등 대영보랑 반파별이랑 그 다음에 경쿠 두 개, 마지막 사 등 경쿠 두 개랑 수혜큐 두 개랑 꺼불 할까요? 나갈게요.
응.
아, 나가자고.
네, 나가, 나가서 할게요. 아까 등수대도 들으셨죠?
근데 뭐라는지 잘 안 들렸어요.
일 등 놀궁온, 이 등 강환, 삼 등 대영보 반파별, 사 등 꺼, 꺼불 경쿠 두 개, 그 다음에 수액큐 두 개. 고?
보고,
오고, 하나, 둘, 셋. 중타 전문.
홀?
어, 뭐야!
뭐야.
아,
어?
아, 존나 오랜만이네.
<laughs> 겁나 웃겨. 아, 일 등인 줄 알았네.
아, 칼, 아니, 칼, <laughs> 칼, 칼퇴근 안 하고.
안 보여서. 필령님, 필령님.
어!
어? 아, 진짜 웃기다. 레드님. 아, 나네?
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아, 겁나 웃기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요.
물금이랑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레드님,
아, 그래요? 똑같은 줄.
이렇게. 그 다음에 일령님.
야, 오.
네, 좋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요.